아, 어디 보자. 뭘 하나 그 피알을 해야 되냐? 이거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. 아, 그러면 그 양육계획서 한번 얘기해 보죠. 양육계획서. 이 양육계획서는 입양할 때 필요하단 말이에요. 입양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민법상 입양도 있고 미성년자 입양도 있고. 어, 그런데 양육계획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에, 왜 필요한지도 아시고 또 진짜 필요하니까 지금 유튜브를 검색해 가지고 저를 찾으신 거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양육계획서를 쓰셔야 되는데 양육계획서를 뭐 잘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그럴 때 우리가 그 양육계획서 예시 예문을 대여해 드리니까 아, 그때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어, 양육계획서 예시 예문을 대여받아다가 그걸 참고해 가지고 아, 양육계획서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, 이런 내용으로 쓰는 거구나, 왜 양육계획서 제출을 요구하는지를 알겠구나 하는 게 이게 이제 감이 잡혀요. 그러니까 양육계획서 어, 쓰실 때 잘 모르겠다, 아, 예시예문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대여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. 전화번호는 공일공에 오공이이 팔팔공오, 공일공 오공이이 팔팔공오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